삼국사기에 기록된 경주 월정교가 13년간의 공사 끝에 마침내 복원돼 다음 달 일반에 공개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목조다리로 새로운 관광자원으로 기대합니다. 보도에 김철승 기자입니다.
월성과 교촌마을을 휘감아 흐르는 경주 남천에 월정교가 웅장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주심포 양식의 팔짝지붕 형태를 하고 있고 양쪽 끝에 문루가 있어 위엄이 느껴집니다. 길이 66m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목조 다리입니다. 이 다리는 신라 왕궁인 월성에서 남산을 연결하는데 복원에 들어간 예산은 510억 원, 실시 설계에서부터 13년이나 걸렸고 고증도 거쳤습니다.
정밀한 발굴 조사 결과를 가지고 약 10년간에 걸쳐서 이 관계 고건축 전문가들의 자문과 연구 결과를 토대로 만든 거기 때문에 원래의 모습에 가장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공정률은 98%, 다음 달부터 일반에 공개하고 문루 2층에 월정교 복원 과정을 담은 영상관 등을 갖추어 오는 4월 준공할 계획입니다. 호안 정비 등 주변 공사는 9월에 마무리됩니다. 이미 지난해 세계유산도시 총회 개막식에서 국내외에 선을 보인 월정교는 동궁과 월지에 이은 새로운 야경 명소로 주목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준공이 되면은 교촌마을과 더불어서 우리 월정교는 새로운 관광 명소가 될 것으로 확신을 합니다.
신라 경덕왕 19년 2월 국남쪽 문천 위에 월정과 춘향 두 개의 다리를 놓았다는 삼국사기를 바탕으로 복원된 월정교. 1300년 전의 다리가 다음 달이면 일반인에 공개돼 관광자원으로 거듭납니다. MBC 뉴스 김철승입니다.